주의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제가 지금 운전 중이라요. 아, 이제 제가 이제 신호등에 걸렸습니다. 예, 안녕하세요. 이, 어떤 우리 구독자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어떤 내년에 소원 성취하십시오. 예, 오늘 저 연말이고 그래가지고 어, 지금 우리가 소래포구에 예, 오늘의 어떤 그 상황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려고 왔습니다.
안녕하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오늘도 우리가 소래포구가 궁금해서 한번 와봤습니다. 왜 그러냐면은 그래도 서울 근교에서는 소래포구가 뭐 꽃게고 이 생새우고 이런 것이 싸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또 어 연말이고 하니까 어 궁금해서 우리가 한번 나와 봤는데요. 오늘은 어 배가 아침에도 안 들어오고 지금도 앞으로도 안 들어옵니다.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 이어서 좌회전하세요.
오늘 저녁에도 안 들어오니까 어, 소래포구 오시려고 마음 먹고 계신 분들은 오시지 마세요. 그리고 차댈 데도 없고, 그래서 지금 이제 막 혼자서 나 혼자서 대강 찍고 차 안에서 지금 요거 이제 설명을 해 드리는 겁니다. 그래서 어 뭐 꽃게 시세, 어 갑오징어 뭐 나온 거 대강 시세만 좀 알려드렸으니까 그렇게 아시고, 간단하게 제가 지금 막 가면서 바로 이거 올려드리니까 한번 보시고 참고를 하세요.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, 요게 갑오징어가 앞줄은 만원, 두 번째 이만 원, 세 번째 삼만 원입니다. 그리고 요거는 음, 한 바구니에 만 원씩, 요것도 만 원씩입니다. 배가 안 들어오니까 이렇게 몇몇 집이 없이 요렇게 요것도 만 원씩 요렇게 나왔는데, 요것도 만 원짜리 뒤에는 이만 원입니다.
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요것도 만 원씩입니다. 그리고 이만 원짜리도 있습니다. 요 속에는. 예, 그리고 이제 게는 딱 한 집이 나왔어요. 한 집이 나왔는데 요게 두 줄짜리는 이만 원. 요거는 좀 크다고, 어, 요게 이만 원, 요 두 줄은 만 오천 원입니다. 야, 방어가. 항상 배가 안 들어오는 날은 이렇게 안에 사람이 많답니다. 여기도 여전히 방어는 이렇게 많이 주고 나갔네. <laughs> 방어가 머리가 한 개가 오늘 망년회라고, 야, 여덟 사람들이 와서 엄청 사가지고 갑니다. 예, 나 그저께도 왔다 갔어요. <laughs> 암깨는 얼마예요? 아, 여기서 사가간데 엄청 살이 통통하게 맛있더라고. 알도 꽉 차고. 쑥게는 만 오천 원, 암깨는, 아, 쑥게는 만 원, 암깨는 만 오천 원. 이게 다 냉, 좀, 급냉. 음.
내가 이 여기가 팔천 원, 석화가 만 이천 원 한 망에, 갑오징어가 만 오천 원, 참소라가 키로에 만 원. 지금 거의가 이렇게 냉동 꽃게가 많이 나왔어요. 가격은 거의가 냉동 암게가 만 오천 원 되네요. 석화가 한 망에 만 이천 원, 갑오징어가 한 마리에 만 오천 원. 음, 꽃게가 지금 냉동 꽃게가 만 오천 원. 이건 얼마예요?
이만 팔천 원입니다.
아, 이만 팔천 원. 암갱이. 이렇게 추워서 바닷물인데도 짠물인데도 이렇게 다 얼어 있습니다. 바닥이. 그래서 오늘 배가 안 들어오니까 다 배가 이렇게 급냉한 거만 있네요. 급냉한 거가 그래도 어디 저장해놨다가 이렇게 나왔네. 음, 방어도. 항상 배가 안 들어오는 날은 이렇게 안에 사람이 많답니다. 여기도 여전히 방어는 이렇게 많이 주고 나갔네. 음, 국내산 꽃게. 이건 얼마예요? 예? 아, 이거 냉동. 음, 만 오천 원.